대통령을 잡아세운 어머니 윤청자 여사와 그녀의 아들 민평기 상사의 이야기. 윤청자 여사는 이천 년 서해수호의 날에 직접 문재인 대통령을 잡아세우고 천안함이 누구의 소행인지 물었다. 이때 영부인 김정숙 여사가 윤청자 여사를 바라보는 심드렁한 표정이 대비되며 충격을 주었다. 충남 부여 출신의 윤청자 여사는 천안함 폭침으로 막내 아들 민평기 상사를 잃었다. 윤청자 여사는 유족보상금 일억 원과 익명의 경기도 중소기업에서 보낸 성금 팔백구십팔만 팔천 원을 모두 방위성금으로 기탁한 어머니이다. 해군은 윤청자 여사가 기탁한 성금으로 케이식스 기관총 열여덟 정을 도입했고 천안함 피격 사건을 영원히 잊지 않고 반드시 영예를 지켜내겠다는 각오를 담아 삼이육 기관총으로 명명했다. 윤청자 여사의 아들 민평기 상사는 천구백칠십육 년 충남 부여군에서 이남 일녀 중 막내로 출생했다. 건양대학교 중어중문학과를 다니다가 천구백구십칠 년 해군 부사관 백육십구 기로 임관했다. 이천구 년 이월 이일 천안함 행정장으로 부임했다. 민평기 상사는 검도 유단자이면서 축구와 테니스, 당구 등 다양한 운동에 능한 만능 스포츠맨이었다고 한다. 행정장이면서도 전투 배치나 상황이 벌어지면 위험을 무릅쓰고 함교나 외부 갑판에서 정보 영상을 촬영하기도 하는 등 힘든 일에 항상 솔선수범하는 부사관이었다고 한다. 민평기 상사는 이천십 년 사월 십오일 천안함 함미에서 열일곱 번째로 발견되었다. 그의 나이 서른네 살이었다. 윤청자 여사는 대통령은 물론 민주노동당 강기갑 대표에게도 호통을 칠 정도로 강단이 있는 사람이지만 아들의 첫 영결식 때는 오열하다가 의식을 잃기도 한 어머니였다.
윤청자 여사는 민평기 상사의 모교인 부여고등학교에서 모은 위로성금 백이십만 원에 사비 삼십만 원을 보태 학생 장학금으로 되돌려준 적이 있다. 윤청자 여사는 부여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지금 우리가 누리는 평화는 천안함 사십육용사와 같이 목숨을 바친 장병들이 있었기 때문이며 후배 학생들과 국민들이 천안함 사십육용사의 희생을 영원히 기억해 주길 바란다" 고 전했다.